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상현 팀장입니다. 오늘은 제네시스 쿠페를 볼 거예요. 제네시스 쿠페 구매 희망하시는 분들 분이 계셔가지고 제가 제네시스 쿠페를 지금 오늘 또 고르고 있습니다. 어, 그 중에 하나 이렇게 영상을 또 찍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일단은 차량은 성능기록부상 이상이 없는 차량, 그리고 보험 이력도 크게 이상이 없는 차량들을 당연히 기본으로 차량을 보러 다닙니다. 하지만 뭐 그 제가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외관이나 그리고 실내, 성능기록부, 보험 이력 요 정도 보고 그 차량 실제로 보시고 깨끗한지 아닌지, 그리고 엔진 상태 괜찮은 것 같은지 조용한지 요 정도 보-, 보시고 사실 차량 구매하시는 분들이 거의 대다수라고 항상 말씀드리는데, 어, 이 차량 역시 충분히 일반인 기준에서는, 어, 이 차량이 뭐 문제 없을 것 같고 구매해도 될 것 같고 차량 괜찮다라고 생각이 될 만해요. 어, 그런데 이 차량이 상태가 어떤지 제가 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랑 같이 뭐 외관, 실내부터 보시고 한번 차량 살펴볼게요. 네, 제네시스 쿠페 보고 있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네시스 쿠페 구매하시는 분들은 특이점이 있어요. 일단은 뭐 어느 정도 튜닝이 되어 있거나 이런 차량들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겉모습은 보시다시피 굉장히 깨끗하고, 어, 괜찮습니다. 차량 상태 괜찮고요. 지금 뒷모습도 보시면은 이렇게 스포일러도 돼 있고 조금 조금씩 꾸민 흔적들이 보여요. 굉장히 이제 혹할 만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바퀴도 인치업 되어 있고, 지금 보시면은 그 패드, 지금 타이어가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어요. 소모품도 겉에서 봤을 때 굉장히 좋습니다. 네, 실내도 한번 볼게요. 실내 지금 전반적인 컨디션 괜찮죠? 실내 지금 전반적으로 모습 괜찮습니다. 어, 지금 보시면은 천장에 이렇게 엠보싱도 되어 있고, 어, 나름 굉장히 많이 꾸미고 겉모습은 괜찮아 보입니다. 이 차량 역시 엔진룸부터 열어서 한번 볼게요. 네, 엔진룸 열었습니다. 역시나 뭐 이제 광택이나 실내 클리닉 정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엔진룸은 보시다시피 깨끗한 편이에요. 브레이크 오일 색상은 깨끗해 보여요. 파워오일 색상이나 양도 괜찮습니다. 네, 엔진 상부 쪽에도 누유나 이런 건 보이지 않고요. 저기 아래 보시면은 벨트 상태도 괜찮아 보입니다. 네, 오일캡 상태도 양호해 보이고요. 지금 냉각수 보조 탱크 쪽 보시면은 냉각수가 거의 없습니다.
캡 상태는 깨끗한데 지금 보시면은 안쪽에 냉각수가 있긴 있는데 별로 없어요. 이렇게 꽉 차 있어야 되는데, 일단 전반적으로 봤을 때 뭐 엔진오일 캡 상태나 뭐 전반적인 오일류 이런 것들이 크게, 크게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뭐 냉각수는 뭐 일반 분들이 못 보시면 또 못 보실 수 있는 부분이고요. 전반적으로 깨끗해 보이기 때문에 어, 이 차량 그리고 또 외관에 뭐 타이어도 교환되어 있고 실내도 나름 잘 꾸며놔서 이것도 구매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일단은 냉각수 상태가 없는데 차를 조금 더 보겠습니다. 시동을 먼저 켜볼게요. 네, 일단 시동은 잘 걸리고요. 뭐 엔진음이 이상하거나 일단 하진 않습니다. 일단 시동을 켰고요. 먼저 고장 코드가 있는지 먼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여기 보시면은 이씨유에 이렇게 감지가 되죠. 여기에 원래 영으로 나와야지 없는 건데, 어, 코드를 한번 읽어 보겠습니다. 코드를 읽어보면 어떤 건지 나올 거예요. 이 차량은 일단, 일단 문제가 있습니다. 지금 이 P코드는 그 뭐 powertrain 쪽인데 일단 이쪽에 문제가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오투 센서 어쩌고저쩌고 나오죠. 쉽게 말해서 산소 센서 쪽에 문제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코드가 다섯 개나 나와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판매를 하기가 힘들 것 같아요. 힘들 것 같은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산소 센서 값이 보이는데 산소 센서 값도 적정값에서 꽤 많이 벗어나 있어요. 네, 이렇게 제네시스 쿠페 지금 외관적으로 괜찮고 뭐 휠도 인치업 되어 있고 타이어 상태도 좋고 여러 군데 꾸며진 것도 있고 그리고 엔진은 깨끗하고 차량 외관 실내 좋고 엔진 소리도 이상 없습니다. 어 그러면은 뭐 이 차량 충분히 구매할 만한 그런 차량이라고 또 보여져요. 뭐 고장 코드가 일단 다섯 개나 뜨고요. 산소 센서 이 부분에 일단 이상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차량은 판매할 수가 없고, 어, 고객님들께서도 사실 보이지 않는 거 보는 게 굉장히 어려운데 차량은 정말 이렇게 안 보이는 곳까지 최대한 많이 확인을 하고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네, 오늘은 제네시스 쿠페 차량 함께 살펴봤고요. 이제 외관에 드레스업도 되어 있고 튜닝도 되어 있고 딱 제네시스 쿠페 생각하시는 분들이 좋아할 만하게 많이 꾸며져 나 있는 그런 차량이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엔진 소리 괜찮고 실내 컨디션 괜찮고 했기 때문에 사실은 뭐 내가 차를 잘 모른다 하면은 충분히 저 차량을 구매하실 수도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저 차량 같은 경우에는 고장 코드가 일단 powertrain 쪽에도 있고 그리고 산소 센서 쪽에도 문제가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판매를 안 할 겁니다. 하지만 저 차량도 뭐 분명히 팔리겠죠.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번호판을 제가 공개하지는 못해요. 공개하면 제가 굉장히 곤란하기 때문에 공개하지는 못하지만 어, 제 구독자분들만큼은 저런 차량들 구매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제가 이런 영상들 최대한 제가 시간 날 때마다 좀 찍어서 이렇게 영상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